엄마! 요...
와!
여러분 안녕!
여러분, 안녕.
미술관이야기 선생님이에요.
선생님이에요.
자, 지금부터 카스틸리오니 아트클래스를 시작해볼게요. 자, 선생님, 요거 하나하나 뜯으면서 안에 재료가 뭐가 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는 시간부터 가져볼게요.
기대돼요.
뾰로롱! <gasps> 이야, 이야, 이야!
아,
요렇게 안에 포장이 되어 있죠. 어, 여기 뒤에 있는 거는 우리 수업할 때마다 우리 친구들 보라고 주는 이거 뭐죠?
우와.
아, 스토리북이에요.
스토리북!
한 번씩 엄마랑도 읽어보고 자, 뜯어볼게요.
와, 구성품이 엄청 빵빵하네요. 뭐가 이렇게 꽉 차 있어요?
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우리 소연 선생님이 한번 설명을 해줘 볼게요. 어떤 게 있지요?
와, 우선 제일 먼저 저는 이게 눈에 띄는데요. 선생님, 나무를 썰어 오신 거예요? 어우, 도끼질을 너무 잘하시네요.
이건 바로 우리 친구들이 쓸 수 있는 목공용 풀이에요.
풀이요? 딱 풀이요?
아니, 아니에요. 목공용 풀이에요. 그래서 원래는 색깔이 지금은 흰색인데 이게 점점 점점 시간이 지나면 무슨 색으로 변하죠? 우리 선생님 알고 있어요?
저는 알고 있죠.
무슨 색이에요? 원래 이렇게 흰색인데요. 이게 지금 닫혀져 있어서 흰색으로 보이지만 이게 이제 시간에 많이 건조가 되면 바로 또로롱 이렇게 투명한 색으로 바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목공용 풀이고,
풍선이에요.
풍선이 있네. 어, 오늘 풍선을 가지고 뭘 만드나 봐요. 그죠? 우리 친구들 요 목공용 풀 만들 때 사실 손으로 바로 만져도 괜찮은데 혹시 몰라서 여기 큰 건 우리 엄마 아빠 거 어른들이 껴서 같이 엄마랑 같이 해볼 거라서 여기 작은 건 바로 우리 어린이들 거예요.
우와, 귀여워.
이거, 요거 이거 하이라이트죠. 선생님 한번 뜯어보세요.
이게 뭐예요?
뭔지 자세히 한번 봐보세요.
작고 소중해. 우와, 이게 뭐예요? 여기 버튼이 있네요. 한번 눌러볼게요.
똑딱!
아!
이게 이제 엘이디 줄 조명인데 이게 길이가 한 이 미터 정도 될 거예요. 우리 친구들보다 훨씬 크죠? 근데 이렇게 줄 조명, <laughs> 줄 조명을 이용하는 이유는 우리가 오늘 바로 조명을 만들 거거든요.
와, 서장훈이네.
와, 세상에.
아름답겠다.
우리가 오늘은 특별히 리디자인해서 조명을 만들어 볼 거예요. 헉! 리디자인? 리디자인 뭔지 혹시 기억나요?
Redesign은 뒤샹이 만든 레디메이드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우리가 똑같은 같은 제품을 가지고 있더라도 다르게 쓸 수 있고 새로 쓰고 고쳐 쓰고 바꿔 쓰는.
디자인은요, 우리 친구들 알고 있죠? 예쁘기만 하면 안 되고 실용적이기까지 해야 한다는 거.
우리도 이렇게 원래 있는 재료들을 가지고 재미있게 리디자인 조명 만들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준비를 할 건데, 자, 요건 이제 선생님이 끼워주시고요.
우와.
수술용 장갑 같죠? 메스.
딴딴 따라란 딴딴 따라란.
따라단, 딴딴, 따라란. 일단은 우리 수선 선생님이 풍선을 불어줄 거예요. 혹시 우리 친구들 풍선 불 수 있어요?
엄마 찬스! 아빠 찬스!
손바닥 크기만한 정도로 풍선을 불어서 공기가 새어나가지 않도록 위를 꼭 묶어줄게요. 화이팅! 어, 좋아요. 그만!
묶어줄 거예요. 묶을 땐 터지지 않게 조심해요.
여기 위에다가 우리가 예쁘게 요 끈을 고정시켜서 묶어줄 거예요.
그 아침이다. 자, 일어나서 보니까 뿅! 우와! 우와!
오, 단단해. 안에 뭐 들은 거 아니에요?
우와! 우와!
오, 오,
우와! 우와! 여기 안에를 이 풍선을 빼볼 거예요. 여기를 이제 빵꾸를 뽕 낸 다음에 이게 빵 소리가 나지 않아요. 이거 봐요. 소리 났어요?
우와!
안 났죠? 여기 이렇게 뚫었어요. 이렇게 안에를 뚫어서 안에 있는
헉, 풍선이 구멍이 났어요. 여기 좀 보여주세요, 선생님. 여기를 카메라로 보여주세요.
지금 풍선, 풍선 떨어지는 거 보여요?
우와!
이 손가락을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안에 붙은 풍선을 이렇게 뗄게요.
손 조심하세요.
가이사 신발 때 손 조심해요. 구멍 있는 데다가 하나 집어넣고 이거를 벗겨내듯이 이렇게 벗기면 좋아요. 이렇게 해서 여기 있는 부분 풍선으로 빼주면 돼요. 풍선을 뺐더니 어떻게 됐어요?
안녕.
이 풍선 모양대로 동그란 모습으로 나타나게 됐죠. 자, 반짝반짝. 요걸 이제 안에다 집어넣을 건데 아까 선생님 손 넣었던 구멍도 괜찮고 아니면은 이렇게 뚫려있는 이 구멍에다가 요거를 안에다가 한번 넣어볼게요. 이렇게 집어넣어 볼게요.
불 켜볼까요?
이렇게 한 다음에 우와! 선생님은 여기 나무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놓으라고 나무도 준 건데 이거 매달고 싶은 친구들은 매달아도 괜찮아요.
숭.
이렇게 예쁜 내가 만든 세상에 하나뿐인 리디자인 조명이 완성됐어요. 자, 박수 한번 쳐볼게요. 짠! 그래서 이렇게 만든 조명은 우리 친구들 주변에 이 조명 놓고 이거 볼 때마다 어? 이거는 원래 우리가 쓰던 물건에서 다시 만든 리디자인 조명이야 라는 것도 기억해주고, 리디자인 조명을 우리가 어느 할아버지 때문에 알게 됐지? 바로
카스틸리오니.
카스틸리오니, 아킬레 카스틸리오니 때문에 우리가 이 리디자인 조명을 알게 됐구나 라는 것도 꼭 다시 한번 기억해 줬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예쁘게 만들어보고 예쁘게 잘 사용하고 마음속 깊은 곳에 간직해줬으면 좋겠어요. 우리 건강한 모습으로 활짝 웃으면서 다시 만나길 바랄게요. 미술관이야기 친구들 안녕!
안녕.